아, 저 문과라서 여기서 국사를 한번 보자고? 오케이. 잠시만요. 한국사 영, 어, 한국사 영역. 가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이잖아. 가시대. 연천 전곡리 하면 무슨 주먹도끼 하면은 뭐 어디야? 뗀석기. 어, 이거 구석기 시대잖아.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을 찾는 거네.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죠? 민무늬 토기는 이, 이 뭐야? 이거 철기 시대 아닌가? 청동기 아니면 철기인데. 어. 비파형 동검은 청동기지. 철제 농기구로 농사를 지은 거는 사실상 그 철기 시대. 어. 철기 시대에 있었던 사실이고 주로 동굴이나 막집에서 살았다. 요게 답이죠. 어. 그럼 일 번 답은 오 번이다. 어. 그래서 딱, 딱 봐도 알잖아. 이거 이제 이제 안, 이 국, 역사를 모르시는 분들은 딱 봤을 때 요거, 요거랑 요거 중에 헷갈렸을 거야. 일 번이랑 오 번 중에. 고인돌이 언제더라? 어, 고인돌은 근데 이제 청동기 시대라는 거. 어. 고인돌은 청동기, 그러니까 고인돌이 구석기, 뭐 석기 시대의 유물이 아니라 청동기였다는 거. 이 번. 다음 자료를 활용한 학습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적의 장수 이근행이 봐봐. 이거 삼국사기잖아. 삼국사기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일단 자료가 일단 자료가 삼국사기예요. 삼국사기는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거거든? 고려시대 때 만들어지면 뭐랑 뭐는 아니요. 임진왜란이랑 임진왜란이랑 이거 홍건적과 왜구 이거 아니죠. 어. 그리고 동북구성 이것도 아니지. 어, 요 그러면 삼, 사, 오 번 아니야. 일단 일단 여기서 끝났어. 어. 홍건적 왜구, 홍건적 임진왜란 요거 요거 삼, 사 그러니까 삼국사기라는 자료에서 일단 삼, 사, 오 번이 무조건 아니라는 거는 바로 나오죠. 어. 그러면은 보면은 매소성, 매 매소성 전투, 매소성 기벌포 전투 이거 하면 어디예요?
저, 아니, 그리고 이거 여기 힌트가 다 있네. 이거 보세요. 적의 장수 이근행이잖아. 이근행. 이근행이 뭐예요? 이근행이 당나라식 이름이잖아. 어. 이게 몽골이랑 대몽항쟁이면은 몽골 군사가 몽골 장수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몽골 장수는 무슨 이제 몽골어로 돼 있잖아. 근데 이근행이라고 하는 거는 몽골이 아니라 당나라 전쟁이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솔직히 역사 몰라도 그냥 이렇게 논리적인 추론으로 맞출 수 있는 거구만. 이거 일 번이죠, 일 번. 이근행 이러면 이제 어디 나라 사람일까? 당나라 사람일까? 몽골 사람일까? 그럼 당나라 사람이잖아. 당태종 이세민. 이세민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글식으로 이름이 이렇게 돼 있다고. 우리나라 사람 이름처럼. 어. 아니 삼별초는 이, 이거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대몽항쟁이 문제예요. 몽골 사람들은 이름 이렇게 안 짓잖아. 몽골 제국이 누구야? 몽골 제 몽골 그 제왕이 누구야? 칭기즈칸이잖아. 칭기즈칸이잖아. 이런 식으로 이름 안 짓는다고. 그러면 어차피 이거 보고 삼, 사, 오 번 아닌 거 알았으면은 일 번이나 이 번인데 이거 이름 보면 당연히 당나라죠. 어. 대조영 봤으면? 근데 대조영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 요즘에. 자, 밑줄 친 이 나라 해동성국 나오자마자 어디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거 나오면 그냥 무조건 발해지, 발해. 어. 발해잖아. 해동성국. 어. 성왕. 발해 성왕에 의해서 해동성국이라는 칭호를 얻었잖아. 그럼 이거 뭐예요? 일 번이지 당연히. 어. 이, 이거 게임 끝났지 이거. 일 번이지. 골품제 신라, 무천 동해라는 나라고, 금관가야 가야고, 오도 양계 어디예요? 이거 고려잖아. 어. 그럼 게임 끝났지 일 번. 이게 문제를 막 다다다 달달달 외울 필요가 없어. 딱 중요한 것만 딱딱딱 외우면 게임 끝나는 거야. 개경에서 팔관회를 열었다. 어. 팔관회. 개경, 개경과 팔관회 하면은, 그리고 송나라. 어. 송나라, 여진. 이건 뭐야? 가 국가 어디야? 야, 근데 국사 진짜 많이 쉬워졌다. 저 때는 그 서울대 들어가려면 필수 과목이라서 이게 엄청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국사의 의미가 좀 바뀐 것 같아. 이거 신라예요? 이거 신라 아니지 당연히. 이거 고려죠, 고려. 어. 낙랑과 외 등의 철이 수출된 거는 이제 고려 시대가 아니라 그 이전 시대부터 철이 수출됐습니다.
아니, 여러분들도 풀 수 있어요. 상평통보 뭐야? 상평통보는 저거죠? 그 조선 때, 어, 조선시대에 발행되었던 거고, 황국중앙총상회는 구한말, 어, 대한제국, 대한제국이고, 담배를 비롯한 상품 작물과 전식과, 요거 이제 요거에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상품 작물은 이제 저거죠. 조선 후기, 어, 조선 후기니까 요거는 아니고, 전식과 시정, 개정, 경정, 전식과가 운영된 거는 고려시대니까 답은 이 번이네. 신라의 수도가 개경이었다고요? 신라의 수도는 저거잖아. 경주잖아. 어. <laughs> 신라로 신라로 치고 했는데 맞췄다고? 이거는 사실 요거는 아니었으면은 이제 좀 헷갈릴 수가 있거든. 오 번 문제는. 이거 누구예요? 근데 이거 이- 이제 저는 인문학 배웠으니까 이거 보면 딱 누군지 알긴 알거든. 히오스 하면서 프리하니까 슬프다고? 이거 누구야? 이거 지눌이잖아. 어. 아니지, 을천이지, 을천. 어, 을천이지. 어, 내가 뭐, 뭔 말하는 거야. 을천의 천태종 하면 답 사 번. 바로 요, 요거 이제 이게 누군지만 알면은. 카라집이라고. <laughs> 야, 카라집 나가. 세속오계는 누구예요? 세속오계는 원광법사. 어. 삼국유사를 저술한 거는 일연, 일연 스님. 서경천도 운동을 주도한 거는 묘청. 어, 이렇게 알면 되는 거야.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잠깐만, 나 잘렸니? 잘렸네. 잘린 김에 뭐, 뭐, 별 수 있겠어? 잠시만. 이거 충전 좀 하고요. 이거 왜 안 꽂아지냐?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콘센트가 안 꽂아져?
와, 간다. 코르키도 가는데?
고려의 개혁군주 무슨 왕? 원이 쇠퇴하고 명이 등장하는 국제정상표에서 반원 자주정책하면 무슨 왕이에요? 반원 자주. 고려 우리 그 신돈이라는 드라마 알잖아. 신돈이라는 드라마에서 신돈이 언제 등장해요? 공민왕 때 등장하잖아. 어. 공민왕 때 등장을 하는데 이제 우리가 원나라에 먹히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반원 정책을 폈던 게 결국 공민왕이다. 공민왕이라는 걸 확인하면은 가에 들어갈 걸 바로 알 수 있지. 개혁군주 아서스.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한 거는 누구예요? 이건 신라시대지. 어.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한 건 신문왕 때죠. 신문왕. 당백전 발행한 건 누구예요? 대원군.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영토를 수복한다. 요게 맞는 거지. 대동법을 시행했다. 대동법 누구야? 대동법 누구야? 대동법 이거 이거 광해군 아닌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장보고의 건의를 받아들여 청해진을 설치한 거. 요거는 이제 신라시대니까. 어. 그러니까 고려 때 있었던 일만 체크해보면 삼 번이라는 거죠. 바로 나오지. 다음 가상대화에 등장하는 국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지금 요거 보니까 갑자기 시청자 스무 명 나갔어. <laughs> 전하, 전세의 고슈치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있다고 하니 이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앞으로는 토지를 비옥한 정도에 따라 육 등급으로 나누고. 야, 딱 얼굴만 봐도 무슨, 누구야? 야, 이거, 이거 얼굴만 봐도 누군지 알겠다. <laughs> 장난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거 맞추라고 낸 거잖아. 이거 누구야? 갓종대왕이시잖아. 그럼 뭐야? 화랑도 정비한 거. 이거 아니죠. 후삼국 통일한 거 아니죠. 훈민정음 창제. 여기 맞지? 어, 그냥 얼굴만 봐도 삼 번이네. 이거 그냥 공짜로 주는 문제인데? 잠깐만, 내, 내가 밴픽 아니지? 어. 자, 조선시대 정치가인 누구의 일생을 정제한, 자, 중종방정 이후 정계에 진출한 누구는 현랑과 시시 건의. 이거 누구야? 현랑관 시시. 그리고 훈구 세력에게 잘못 보여 공훈을 삭제해야 된다고 주장했다. 기묘사화. 기묘사화 뭐예요? 주초위왕이잖아. 주초위왕. 풀에다가 풀에다가 벌레들한테 그 벌레들이 갉아먹을 수 있게 이렇게 꿀을 발라놓은 거야. 그럼 벌레들이 거기를 따라서 꿀을 이렇게, 이렇게 잎을, 이파리를 갉아먹겠지. 그거를 한자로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는 왕한테 보여준 거야. 전하, 벌레들이 이렇게 갉아먹었으니까 지금 이거 뭐 누군가 반역할 거라는 뜻이라고. 그래가지고 정도전을 비롯한 사림 세력들이 그냥 다 쓸리게 된 원인이잖아요. 어, 그럼 뭐야? 조광조. 어, 사림주도의 개혁을 시도하다. 오 번.
국왕의 전형책. 야, 탕평책. 탕평책 누구야? 탕평책 누구야? 조선시대. 탕평책 하면은 영조지, 영조. 영조, 영조 뭐예요? 영조. 답 일 번. 균역법. 음. 정동행성을 폐지한 거는 그 고려시대 때고요. 사심관 제도는 고려, 사심관 제도도 고려 때. 통리기무아문은 조선시대 때. 이십이 담론은 이제 백제시대 때. 어, 답은 균역법. 한조, 씨. <laughs> 한조 나가. <laughs> 게임에 좋게롭다고? 아니, 이런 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김홍도와 신윤복 언제야? 고려시대 후기잖아. 조선 후기잖아. 조선 후기. 조선 후기 뭐예요? 조선 후기 황룡사 구축 이거 신라지. 한글 소설과 사절시조 이거 조선 전기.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상감청자 이거 고려 때. 직지심체 요절 이거 뭐야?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
아, 이거는 그냥 저거 나라 나라로 하는 거네. 그러면 이거네. 이 번. 어. 한글에서 이, 이게 약간 조금 다른데요. 시기가 약간 다르긴 한데, 어, 요거는 그냥 그 가장 가까운 그냥 이 번이라고 체크를 해야 되네.
고작 그거냐?
엘룬이시여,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아니, 고려 아니야. 이거 조선이야, 조선. 어. 자, 가에 들어갈 장면의 제목으로 각자 적절한 것은 병인박해가 시작되고 프랑스군이 강화, 신미양요. 여기, 여기 있는 사건이 뭐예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병인양요, 신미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해가지고 척합이 세워지죠. 어. 이거, 이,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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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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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다 이거 이후의 사건이라고. 답은 일 번. 어. 신미양요가 발생하다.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활동으로 각장 적절한 것은 근우, 어. 조선 여성운동 천구백이십구 년이죠. 어, 천구백이십구라고 여기 다, 다 적어, 에, 여기 힌트 줬네. 이거를 몰라도 이 숫자만 봐도 천구백이십구 년이라는 거 알 수 있네. 그럼 다 뭐예요? 여성계의 민족유일당 운동, 어, 을 조사한다. 여기에 맞는 거죠. 오 번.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여성, 여성, 여성 그냥 주는, 그냥 거저주는 게임이구만. 여성, 여성. 응.
무더기 놀고 싶다.
이거 쓰라를 한번 할까? 알라라크는 좀 힘들 것 같고.
어디에 영광을.
자, 가락지에 담긴 애국심. 이거 뭐야? 무슨 운동이야? 가락지 이거 하면 뭐야? 일본에 진 나라 빚을 갚으라고 한 이 운동 백 주년 뭐야? 이거 국채보상운동이잖아. 국채보상운동.
선의하니
국채보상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그럼 뭐야? 치안유지법에 의해 탄 국채보상운동. 대한매일신보의 언론 지원을 받았다. 그래서 삼 번. 십사 번. 독립문 건설 주도한 독립, 독립협회. 어, 독립협회죠. 독립협회에 대한 활동으로 옳은 것은 어린이날 제정한 거 방정환 선생님. 원산학사는 독립파, 독립협회랑 관련 없고요. 만민공동회가 맞는 거죠. 어. 만민공동회. 분화로드 운동도 관련 없고, 맞춤법도. 야, 이거는 <laughs> 디아는 원래 안 죽어요. 어. 그래서 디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면 가지고 와야 돼. 우리는 이제 우리 조선이 독립국인과 조선임이 자주민. 삼일운동이잖아. 삼일운동이면 오 번이네. 야, 그냥 이거는, 이거는 그 수능이 아니라 중학교 수준의 문제인데. 그냥 딱, 딱 봐도 그냥 중학교 뭐 중학교 연합고사 수준의 문제죠. 의열단이죠. 의열단. 의열단 하면 당연히 그냥 삼 번 김원봉. 총선거가 실시된 신기. 어, 오십 총선거. 어. 이게 무슨, 무슨, 무슨 총선거예요? 유엔 소총에 따라서. 유엔 소총의 결의에 따라 실시되는 오월 십일 총선거에 조선민족이면, <laughs> 어, 어, 시공민족이면 참가하라. 다음 사항을 명심하자. 어, 이거 뭐예요? 유엔 소총에 하면 저거잖아. 그 모스크바 삼상회의 이후에 이제 펼쳐진 그림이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라네요. 라. 라가 되겠네. 사 번. 십이육 사태 이후 최규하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새로운 대통령으로 선출됐는데 신군부 세력이 십이십이 세력을 일으켰다. 어, 이때 일어난 탐구활동. 요거는 저거죠. 이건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 때. 이거는 육이오 전쟁, 제주 사삼 사건. 요거는 그 이 이전 일이고요. 한일 의정서는 조선시대 때. 어, 그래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 어, 요게 맞는 거지. 사 번.
회사령이죠. 어. 천구백십 년대. 어, 천구백십 년. 여기에, 여기에 이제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 건데, 천구백십 년대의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거. 별기군은 이제 이때가 아니고요. 제복을 입고 칼을 찬 교원이 맞네요. 답은 이 번이네요. 이 번. 군국기무처는 이전의 사건이고, 홍경래의 난은 조선 후기 난이고, 신탁통치 반대 시위는 아예 더 멀리 앞에. 한일의정서가 근데 두 개가 있는데.